참 몹시 참담하고 한편으론 몹시 두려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병 천이백팔십일 기인 제 아들이 온 가족의 걱정을 안고 입대하던 날이 떠오릅니다. 늘 밝고 친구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어릴 적에는 혹여 기차역 주변의 노숙자를 보더라도 나중에 어려운 사람 돕는 사람이 되고 싶다던 아이였습니다. 고등학교도 특성화고 보건간호과를 선택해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가져오고 사람들을 구조하는 일을 하고 싶다며 대학교 소방학과에 지원했습니다. 급기야는 군 입대 전 코로나십구 민간 파견 인력으로 자원해 코로나에 감염된 환자를 돌보는 일까지 하면서 저에게는 걱정과 자랑스러움을 한 번에 주던 아들이었습니다. 해병대에 반대를 무릅쓰고 지원한 이유도 후일 사람들을 구해내는 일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유리한 조건이라며 가족을 설득했습니다. 그 힘들다는 해병대 훈련소 생활을 극기주까지 무사히 마치고 첫 면회에 가슴에 빨간 명찰을 달았다고 팔각모를 쓴 채 거수경례를 하던 제 아들의 자부심 넘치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이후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해병대 진지로 파견 갔을 때도 저는 방사능 때문에 걱정을 했지만 자기가 지금 여길 지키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이 위험해진다며 그렇게 걱정을 무마시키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휴가를 나오면 해병 부심으로 가득 찬 아들과의 대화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남들은 한 번도 가기 싫다는 군대를 전역해서도 해병대 부사관으로 지원해볼까, 아니면 학교를 졸업하고 해병대 장교로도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면서 이야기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군입대를 앞둔 친구들에게도 타군 말고 해병대 오라며 독려를 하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사고 이후에는 이런 대화는 일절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친구들한테 본인이 해병대에 나왔다는 말도 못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본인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생으로 돌아온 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통화에서는 엄마 내가 수금이를